어, 안녕.
아, 연기하지 마시라고요.
어, 나, 아니야, 연기 아니었어. 오늘은. <laughs> 어.
네.
어, 오늘은 또 어떤 건이신가요?
게임권이요.
게임. 아, 우리 아이들, 아, 아들 좋아하던 게임.
어, 우리 집 브로들이 아주 좋아하고 굉장히 빠졌었지.
거의 미쳤었지. 음,
아우, 다시 한번 빡친다. <laughs>
그러게. 뭐, <laughs> 아직도 좋아하는 거.
뭔지 알지? 롤.
어, 롤. 롤이 일단 뭐 여러 명이 같이 하는 게임이잖아.
그거 오 대오야. 나 다 알아. 우리 집 애들 티어도 다 알아.
어, 어, 너 도대체
플래티넘까지 가기도 했고.
티어가 뭐야?
<laughs> 티어? 그냥 레벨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레베루. <laughs> 당신 요즘에 영어 공부하는 것 같은데.
음.
레베루가 뭐야?
I love it.
<laughs> 그래.
근데 여기서 명예훼손, 모욕 이런 것도 생긴다며?
음, 음, 음. 어, 요즘에 그런 것 때문에 어, 굉장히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아. 뭐 어른도 물론 있을 수 있지.
음. 게임하다가 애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욕도 하고 그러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한테는 당연히 화가 나겠지.
응.
어, 뭐 상대방이 뭐 이겼는데 되게 잘난 척을 하거나 어쩌고 저쩌고 건방지거나 하면 욕을 하겠지? 그 다음에 같은 자기 편한테 욕을 하는 경우도 있어.
아, 너 때문에 졌어?
너 때문에 졌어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뭐 욕을 하는 거는 다반사인 것 같고.
음. 요즘 애들이 욕이 입에 붙어 있더라.
음, 그치. 어. 뭐 우리 때도 그렇긴 했는데 어째 어, 당, 당신은 안 하고 살았구나.
아, 그랬어? 어, 욕이 뭐야?
어, 아우, 나 욕 좀 해도 돼? 어, 어,
명예훼손. 그건 근데 여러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 대일로도 명예훼손이 성립해?
어, 응, 당신 진짜 많이 늘긴 늘었다.
나, 나 개, 개 됐다니까.
명예훼손이나 어, 명예훼손이나 뭐, 어, 거의 진짜 개가 되고 있네.
응, 서당개.
음, 서당계.
응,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는 그 여러 사람 앞에서 불특정 다수인 앞에서 그러니까 속된 말로 좀 쪽팔리게 했을 경우에 그랬을 경우에 성립하는 범, 범죄야.
응, 응, 응.
그걸 이제 공연성이라고 불러.
공연성이 있다.
음, 그런 경우에만 인정이 된단 말이야.
근데 명예훼손하고 모욕하고 또 뭐가 다른 게?
어, 이것도 가지치기로 계속 나왔는데 잠깐 얘기를 하면은 명예훼손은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 있는 거고 모욕은 그냥 추상적인 욕이야.
예를 들면.
아이엑스엑스야 이런 거는 다 그냥 모욕죄지.
응, 응.
그치? 근데 근거가 좀 있는 내용이 스토리가 있는 거 있지.
아,
아, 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친자식이 아니라면서 그런 얘기 내가 어디 어디에서 들었어 이런 것들.
우와, 막장 드라마네? 어,
어, 이런 것들. <laughs> 뭐 여자애 보고 남자가 가서 어, 야, 군대 동기 너 누구 아니냐 뭐 이런 것들.
어, 뭐야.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명예훼손이고 구체적인 스토리가 있지.
응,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추상적인 그 모욕감을 주는 말들. 뭐 상욕 쉽게 얘기해서 A 뭐뭐 같은 어, 뭐뭐 같은 엑스엑스 뭐 이런 것들 숫자 들어가는 욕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모욕죄야.
어, 아마 숫자 들어가는 욕 이런 거? 음, 음, 음.
근데
그래, 그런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
어, 첫 번째 그런 게 문제가 될 수 있지.
음, 명예훼손과 모욕죄.
게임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성희롱이나 성적인 발언을 하는 경우 있잖아.
아, 그래. 요새 여자들도 많이 하니까.
아, 뭐 여자가 남자고 이제 뭐 상대방 이성한테 막 성적인 욕을 막 할 때가 있어.
음, 음,
상대방이 굉장히 수치심을 느낄 수가 있지.
음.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죄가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럼 소위 말하는 패드립도 그런 거야?
패드립, 패드립이 그, 저, 어, 가족 욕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가족은 건드리면 안 된대잖아.
어, 근데 패드립 하는 경우에는 뭐가 될까?
뭐야?
대부분은 뭐 니네 뭐 엄마 어쩌고 저쩌고 니네 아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가, 저, 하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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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그게 구체적으로 니네 아빠 뭐 알고 봤더니 요즘에 실직하고 그런 뭐 그런 상태라며 그런 주제에 너 이렇게 까불어 막 이렇게 했다면은 그거는 명예훼손이 되겠지.
아, 음.
똑같아. 아까 명예훼손과 모욕하고 비슷한 논리야.
아, 패드립은 그쪽에 속해?
근데 어 근데 니네 아빠 개 엑스엑스 막 이렇다고 쳐.
음, 음,
너도 똑같이 개 엑스엑스. 그러면 아무리 아빠 엄마를 건드린다 패드립 했다 하더라도 그건 모욕죄에 그치겠지. 구체적인 스토리가 없으니까 그쪽 계열로 갈 가능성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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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두 번째 카테고리가 성범죄 관련, 세 번째 카테고리가 또 있을 수가 있어.
성범죄. 음.
협박.
협박?
어, 하다가 보면은 너, 어, 너 죽여버린다.
아, 너 또 이 게임 나오기만 해. 그러면 뭘 죽여버린다. <laughs>
한 번만 더 눈에 띄기만 해. 어, 너 저 게임 탈 쓰고 있어. 나 누군지 아, 다 알아. 너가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럼 협박이 되는 거야?
음. 그런 것도 이제 협박죄 계열이 되겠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계열이 있어.
음.
그래서 이거를 조심해야 돼.
그래서 그거를,
어떤 때는 성립하고 어떤 때는 또 죄가 성립 안 해.
그, 그 기준이 뭐야?
아까 얘기했듯이 그 명예훼손 모욕죄는 불특정 다수인 앞에서 할 때 성립한다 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게임 하다가 열받아가지고 상대방한테 어, 우리 어, 일 대일로 했어.
음. 막 뭐라고 뭐라고 채팅을 해. 어, 음, 어, 음, 음.
채팅을 하더라도 여러 사람이 있는데 올리면 뭐가 돼? 그거는 명예훼손이나 모욕죄가 되겠지. 근데 일 대일로 해.
그럼, 아, 그럼 안 되는 거야?
교묘하게. 그랬을 경우에는 아무리 명예훼손, 모욕죄에 해당되는 어, 경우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 상욕을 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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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심한 상욕을 하더라도 아, 그 명예훼손이나 모욕죄에 해당이 안 돼.
억울해.
어, 일 대일로 하는 경우에는 그게 전혀 안 되지. 그러니까 명예훼손과 모욕죄는 탈락.
응, 이런.
그치?
응,
거꾸로 얘기하면 그런 거를 뭐 어쩌다 보니까 했어. 그럼 걱정 안 해도 되지. 어, 자기도 모르게 이제 한번 나왔다.
음, 일 대일인 걸 알았으면, 음,
어, 피차간에 나왔다. 그럼 이제 그거를 뭐 그렇게 걱정할 만한 건 안 돼.
음, 음.
고소할 수도 없고. 근데 이제 일 대일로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거는 나머지 두 개의 카테고리 문제가 되지.
성범죄랑 협박?
그렇지. 그 성적인 말이나 뭐 영상 보내거나 뭐 이런 그런 거 소리를 보내거나 했다고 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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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게 어떻게 되냐면 두 가지 법률에 위반돼. 하나는 뭐가 되겠어? 성범죄니까 성폭력 범죄를 처벌하는 법률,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응. 응,
쉽게 얘기해서 이제 성폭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지?
응, 응.
거기에 해당이 돼.
음.
거기에 보면은 통매음이라는 게 있어.
통매음?
어, <laughs> 그 요즘 많이 줄여 쓰지. 통매음은 아무것도 아니야. 통신 매체를 이용한 음란 행위를 통매음이라고 불러.
그럼 통신 매체라 함은?
어, 게임이 바로 그 통신 매체지. 그치?
음, 음, 음.
온라인상으로 하는 거, 통신 매체. 뭐 아니면 뭐 전화, 저 우편, 뭐 컴퓨터로 하는 기타, 문자, 어, 문자, 그 다음에 뭐 소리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영상 보내는 거, 다 거기 얘기에 해당되지.
전화. 어허, 어허. 그러니까 문자 이런 거. 음. 소리도 보내. 음, 음.
통매음에 걸려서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 처해질 수가 있어.
어허.
이거 좀 세지. 그 다음에 세 번, 응?
협박. 협박.
어, 세 번째 카테고리 협박. 협박도 일 대일로 할 경우에 성립할 수가 있지, 당연히.
음,
어, 아까처럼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서 너 이 게임 다시 들어오면 내가 죽여버린다. 아니면은 어, 너 내가 너희 집 주소 알고 있어.
음.
거기 가서 네 차 번호 다 알고 있어. 네 차 다 내가 부숴놓을 거야 라든지.
너 학교 어디 다니는지 다 알아. 뭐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면 굉장히 구체적이지? 그럼 상대방, 듣는 상대방 어때?
음.
겁날 수 있지.
쫄아요.
쫄지.
음.
자, 그럴 경우에는 협박이 성립되지. 협박죄는 삼 년 이하의, 어, 잠깐만. <laughs> 어, 나 자, 다 요즘 못하고. 삼 년, 아, 맞잖아. 삼 년 이하의 징역, 뭐 벌금도 있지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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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해질 수가 있다?
목소리 커졌네? 어. 삼 년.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조심해야 돼. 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 있는 신상 명세를 이용해서 이렇게 막 그 얘기를 하면 안 돼.
음. 음. 그러니까 구체적이지 않으면 되는 거야?
으름장을 놓으면 안 돼.
괜찮은 거야?
아, 당신 오늘따라 되게 예리하다, <laughs> 질문이.
난 늘 예리해.
구체적이지, <laughs> 구체적이지 않은 게 어떤 게 있을까? 예를 들어서 저주성 발언. 넌 대대로 어, 뭐 아들 못 낳을 거야.
응. 굶어 죽을 거야. 뭐 이런 거.
어, 굶어 죽을 거야. 너는 어, 뭐 그, 어?
너는 예쁜 여자 못 만날 거야.
어, 그, 큰, 진짜 큰, 어, 진짜 큰 저주네.
뭐 잘생긴 남자 못 만날 거야. 이렇게?
뭐 이런 저주성 발언을 했다고 쳐.
응.
뭐 길흉 화복에 관련된 거. 길흉이겠지, 길흉. 그런데 관련된 거를 했다고 쳐.
이 삼 대가 망할 놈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어, 그런 거 괜찮아?
그런 거는 실제 들은 사람이 아, 나 큰일 나겠다 이렇게까지 실제로 내가 그, 어, 뭐지?
응.
공포심을 느끼기에는 좀 부족해.
어, 공포스러워.
<laughs> 그러니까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잘생긴 남자 못 만나는 것도 그렇고 <laughs> 삼 대를 멸하게 한다 이런 것도 물어, 무서운디.
어. 근데 어쨌든 법적으로는 그래. 그런 저주성 발언은 처벌을 또 안 해요.
음, 음.
협박죄에 해당이 안 돼.
아유, 까다롭네.
그러나 당신이 얘기한 그러한 좀 약간 불안감은 들 수 있지.
음, 음,
약간의 불안감. 협박죄에 해당될 정도는 아니지만은 약간의 불안감이 드는 말이나 뭐 그런 저기 소리나 영상 같은 거를 어, 계속적으로 보냈다고 쳐.
어쨌든 기분은 나쁘니까.
한두 번 하고 끝나면 죄가 안 돼?
아, 어허.
근데 그런 것들을 계속 게임하다가 보냈어. 그럼 그건 죄가 돼.
그러니까 반복을 해서 보낸다.
그렇지. 아무리 약한 의미의 그런 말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거를 반복해서 보내서 상대방을 불안하게 만들면 뭐가 되냐면은 협박까지는 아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형법상 협박은 아니지만 정보통신망에 관련한 법령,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
오, 음, 협박. 아니야? 어. 음, 음, 협박은 아니지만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된다?
거기에 걸려. 어쨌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거기에 걸려.
어머, 참나.
그래서 그것도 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내가 분명히 아, 그렇지.
한두 번은 실수로 괜찮지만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건 의도가 있다.
한두 번은 괜찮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안 돼. 그러니까 세 가지 카테고리 다 조금씩 달라.
음, 음,
일 대일로 하느냐, 전체 그 게시판에 올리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성적인 발언이나 그 협박에 관련된 것도 조금씩 경우마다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뭐야?
음,
되도록 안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이야.
음,
어. 근데 또 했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않아도 돼.
음,
왜냐면 죄가 안 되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내가 그 이전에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들 잘 다시 한번 그 들어보고 그걸 참고하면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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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오케이. 욕은 하지 말고 게임을 열심히 해야겠구나.
<laughs> 그래, 레벨이나 열심히 올리라고 해.
음, 음, 높은 티어로 올라가게.
오케이? 음, 그래.
알았어. 게임 시간도 좀 줄여야 돼.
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 당신 뭐 나한테 물어볼 거 없어? 찾아가, 찾아가는 변호사들 관련해서?
없어요. 빨리. 아, 이런 것도 혹시 만약에 명예훼손이나 어, 협박을 당했다고 느껴서 고소를 하고 싶어.
음, 음, 음. 어, 어, 그럼.
그럼 나 홀로 소송이 되는 거야? 아, 진짜?
나홀로 소송할 때는 찾아가는 변호사들의 서류 작성 대행을 이용하면은 변호사가 아주 잘 써줄 수 있지.
어, 어, 어.
음,
그거는 그 귀찮은 어려운 서류만 변호사가 대신 써주고 나는 그냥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라며?
음, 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지. 고소를 당했을 때도 마찬가지지. 어, 어, 그럼 의견서를 써줄 수 있으니까 변호사가.
아, 당했을 때도. 아, 그러니까 나는 변호사 안 만나도 되는 거지.
그럼, 아, 온라인으로 다 하지.
비대면으로. 아, 편하겠다.
음. 그럼,
요즘 비대면 선호하잖아.
음, 그럼 게임하듯이 온라인 들어와서 신청 쫙쫙쫙쫙 가볍게 하면은 변호사가 서류를 작성해서 일로 올려줘.
응. 당신은 광고를 하기 위해 찍는 거야? 알려주기 위해 찍는 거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